제 작품의 주제는 하모니이고, 하모니를 주제로 쭉 전시를 해가면서 첫 번째 전시는 하모니였고, 두 번째 전시는 하모니 다시 사색과 행동, 그 다음 하모니 다시 변주의 시작, 그리고 이번 전시의 부제는 하모니 다시 떨림이에요. 여기서 이제 떨림은 왜 소리는 진동을 통해서 나는 거잖아요. 그런 떨림도 있지만 여러 가지 의미의 뭐 첫사랑을 만날 때의 떨림도 있을 것이고, 가수가 노래를 부르기 위해서 무대에 섰을 때의 떨림도 있을 것이고, 지금 제가 이 자리에서 인터뷰를 할 때도 사실은 떨려요. 이제 여러 가지의 그런 떨림의 의미가 이 안에 내포되어 있는 거고, 전체적으로 이제 바이올린 프로젝트라는 그런 또 타이틀을 가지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바이올린을 사람으로 은유를 해서 모든 바이올린이 여기서 이제 사람으로 등장을 하는 거죠. 그래서 바이올린을 통해서 제가 하고자 하는 그런 조화로움을 이제 표현을 한 거죠.